네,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. 네, 오늘은 교과서 97페이지 상대도수와 도수분포다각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학습 목표는 상대도수의 개념과 필요성을 알 수 있다. 그리고 상대도수 분포표를 이용하여 도수분포 다각형을 그릴 수 있다입니다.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난 시간에 히스토그램 배웠죠. 히스토그램은 이렇게 도수분포가 주어지면 가로 축을 계급으로 놓고 세로축을 도수로 놔서 막대 그래프처럼 이렇게 그림이 된다고 그랬죠. 차이점은 여기 빈 공간이 있으면 안 돼요. 근데 컴퓨터상에서는 빈 공간이 약간씩 보이죠. 약간씩 보이는데 원래는 이렇게 빈 공간 없이 하는 겁니다. 예, 도수분포 다각형은 이렇게 히스토그램을 그렸으면 히스토그램의 가운데에 점을 찍고 양 끝에도 이렇게 가운데 점을 찍습니다. 양 끝에. 그리고 이렇게 이어주면 이렇게 도수분포 다각형이 된다라고 배웠습니다. 두 개 이상의 자료를 한 그래프에 놓고 비교를 할 때 편하다고 그랬죠. 네, 오늘은 상대도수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도수를 왜 배울까요? 도수분포표나 히스토그램은 이제 도수, 즉 개수를 알아보기는 쉬워요. 그렇지만 그 계급에서 도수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, 그러니까 이거는 도대체 비율이 얼마나 되지? 이거는 몇 퍼센트 되지? 이런 거 알아보기가 쉽지 않죠. 그죠? 그래서 상대도수라는 걸 하는 거예요. 상대도수는 도수의 총합에 대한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 이렇게 정의하는데요. 식으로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쉽죠. 도수의 총합 분의 각 계급의 도수 이렇게 구합니다. 실제로 한번 표를 볼까요? 다음과 같이 도수분포표가 주어지면 상대도수는 이렇게 구합니다. 먼저 전체 도수의 총합, 그죠? 50분의 그 계급의 도수, 그러니까 4, 50분의 4, 그래서 0.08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0.08을 적습니다. 0이니까 0이겠죠? 12, 그러니까 50분의 12, 그러니까 100분의 24가 될 거니까 0.24, 0.24를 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거 계산기, 컴퓨터로 계산기 이용해서 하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산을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? 이거 다 더하면요, 항상 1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하면 퍼센테이지가 되거든요. 100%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항상 1, 항상 1이 나와야 돼요. 그런데 이제 이거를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한다든지 그러면 가끔 가다가 이게 100이, 그러니까 1이 안 나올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 1보다 약간 크든지 아니면 약간 작든지 이렇게 되는데, 그거는 이제 반올림 할 때 생기는 약간의 오차예요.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항상 1이 나와야 된다는 걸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. 상대수의 총합은 항상 1이다 라는 것을 성질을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따라서 모든 상대도수는요, 0과 1 사이에 있는 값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. 상대도수의 각 계급, 상대도수는 각 계급의 도수에 비례한다. 그러니까 이 도수가 여기서 이제 3배가 돼. 4하고 12는 곱하기 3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곱하기 3하면 3, 8, 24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같은 수를 곱해서 수가 나온다는 얘기죠. 그럴 때 우리는 비례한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배웠다는 거 알고 있죠? 한 번 더 볼까요? 8이면은 4 곱하기 2 하면 8이잖아요. 그러니까 2, 8은 16, 그래도 여기가 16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비례관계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. 이 상대도수를 쓸 때는 이제 도수분포표가 좀 적으면은 보기가 그래도 쉬워요. 그죠? 비율 같은 거예요. 또 10의 배수가 되면은 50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직관적으로 곱하기 2 하면 어느 정도 나오니까 금방금방 할 수가 있는데, 도수가 너무 크거나 10의 배수가 아닐 때는 이렇게 상대도수를 직접 이렇게 구하는 것이 더 좋다라는 거예요. 또 상대도수는 주로 이제 서로 비교할 때 쓰거든요. 어떤 자료는 데이터가 50이고 어떤 자료는 데이터가 60이에요. 그러면은 이제 비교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총합이 50, 60 이렇게 되면. 그러니까 이거를 전부 다 총합을 1로 다 맞추면 서로 비교하기가 좋아요. 그래서 사용을 합니다. 자, 개념 설명을 이렇게 간단하게 끝내고요. 여러분들 오늘도 역시 실습을 할 건데요. 이렇게 상대도수 문제를 한번 직접 여러분들이 상대도수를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는 걸 해볼 거예요. 클래스룸에 들어가 보세요. 클래스룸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PDF 파일하고 스프레드시트를 주었어요. 요 스프레드시트를 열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여기 상대도수 계산해서 넣고요. 총합이 1이 되는지 확인해 보고요. 1하고 소수점 두 자릿수에서 차이가 날 정도, 아주 미세한 차이가 날 때 그냥 1이라고 적으세요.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다 보니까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. 어쨌든 여기는 항상 1, 1 이렇게 적습니다.
여기 나와 있는 대로 시행을 하면 선생님처럼 이런 그래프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. 서로 떨어져 있는 두 데이터를 잘 잡아서 하면 되겠죠? 자, 여러분들 오늘도 요거 작업해서 제출하기 바랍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상대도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상대도수는 도수의 총합분의 각 계급의 도수 이렇게 구하고 상대도수의 총합은 1이다 라는 거를 배웠어요. 네, 수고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